와.
아, 형님 이거 드세요. 요게 더 많이 들어갔어요.
와.
박살나죠, 형님?
와. 돼지리. 진수성찬. 이걸 안 먹지. 먹으면 안 돼.
뭐예요, 형님?
견과류.
아, 먹죠, 형님.
치즈 먹어도 되잖아.
형님.
치즈는 막바지까지 일부러 먹던데?
저는 다이어트 할 때도 그냥 먹지 말고 다 먹습니다, 형님.
야, 살아있네.
맛있겠다.
와, 야, 뽀종 살아있는데?
형님 괜찮죠, 형님?
야, 아주 살아있습니다, 지금.
<laughs>
이 살아있네. 에?
네?
형님 괜찮죠, 형님?
야, 아주 살아있습니다, 지금.
<laughs>
야, 씨. 여기다 더 먹어야지. 와, 개 잡탕 스타일.
끝장이다. 몸 좋아지는 사람들 다 이유가 있어요, 형님.
그치.
예.
아, 개맛있어 보여. 뽀종 사진 한번 찍어줘.
예, 형님.
맛있어 보여. 이거는 먹지 마라.
예.
이거는 설탕 나트륨 들어있어서. 머슬매니아 근데 빡센 게 엄청 늦게 끝나.
네. 진짜요?
개늦게 끝나. 뚝배기. 근데 개맛있다. 와,
건강하네 맛있죠, 형님.
아구창에서 살살 녹습니다 이거.
<laughs>
아, 싶습니다 이거. 아주 살아있습니다 이거. 나 근데 야채값 많이 주겠다.
진짜 맛있어요.
그지? 야채값, 야채 장난 아닌데?
돈 장난 아니에요. 돈 엄청 많이 들어가요. 뭐 하나 안에.
아니 야채는 왜 협찬이 없지? <laughs> 그지? 야채는 협찬이 없어.
<laughs>
야채 협찬이 최고인데 진짜.
어. 음. 난 이게 제일 맛있어.
아. <laughs>
어.
저는 이제 형님 한복 협찬 들어올 때 됐는데 한복 협찬 안 들어오네. <laughs>
야, 한복 그거 강력했다.
음.
진짜로.
들어올 때 됐는데 한복 아, 안 들어오네.
야, 한복 그거 한번 해야 되는데.
우리 누나가 형님 진짜 멋, 멋있대요.
아? 아, 누나 있다 했지?
예, 수트 이거 입은 거 보고 진짜 멋있다고. 누나가 저도 부끄럽대요, 형님. 한복 입은 거. <laughs>
브로콜리,
예, 예. 어, 봤어요? 그리고 있어요, 있어요.
브로콜리, 오이, 양배추, 뭐 파프리카, 피망,
응. 청, 청피망, 파프리카, 예, 파프리카, 토마토.
이거 아몬드.
예.
아, 다 들어가네. 이거 소스는 뭐야?
소스는 후추랑, 후,
소스 진짜 이게 살아있어 버리는데 이거?
후추랑 아니면은 참소스라고 간장 베이스 소스 조금 들어가거나 뭐 그런 것들. 이제 다이어트 촬영 좀 여유가 있다 그러면 이제 아무 소스 안 먹어요. 아무 소스 싹 다.
아.
그래서 살 뺄 때는 너무 배고플 때가 좀 있으니까 매콤한 소스 먹으려고 해요.
지금 좀 살짝 매콤한데? 그지?
네, 그거 그 섞어서 그런 것도 막 조금씩 섞어요.
아, 야, 진짜 이렇게 하면 빠질 수밖에 없네.
약간 매콤하면은 살이 좀, 아, 그 배가 좀 덜 고프더라고요.
살짝 시거나 매콤하면 아무래도 좀 자극적이니까. 음. 형 밥 엄청 빨리 먹지 않냐?
네, 속도 진짜 빨라요.
맨날 이렇게 먹어. 엄청 빨리 먹어.
그 밥을 마셔요, 형님. 식사를 마셔, 마셔. <laughs>
견과류 건포도 하나씩 먹는 소녀들은 상종을 안 한다 이거.
음.
<laughs> 브로콜리
음.
다 들어갔어.
음.
야, 야채는 야채 다 들어갔어.
나 채만 일주일에 돈을 얼마 들어가는지 몰랐어요.
아, 나는 오이 이런 것만 먹거든. 오이, 양배추.
음, 음.
싸니까.
네, 싸요.
오이, 양배추, 그 뭐야, 상추. 그것만 먹어.
이렇게, 이렇게 먹잖아요, 형님. 몸이 계속 컨디션 올라와요.
아, 그래?
맨날 먹으면. 진짜 컨디션 계속 올라와요. 한 백, 한 백 일 지났잖아요.
아, 이게 너무 비싸.
몸이 달라요.
아,
확실히.
거기
그거 형, 먹다 보면 피부로 느껴.
있지 않아? 벚꽃 있는 길로 쭉 가. 끝까지 가, 끝까지.
야채를 많이 먹긴 많이 먹어야 돼.
확실히 달라요. 야채 많이 먹으면. 지금 이렇게 먹어도 탄수화물 한 사 그램?
그러니까 배부른데.
<laughs>
아, 탄수화물 중독이라 가지고 진짜. 아, 아 소스 진짜 살아있다 진짜. 와, 소스 아구창에서 춤을 춥니다 이거. 와,
소스가 많지도 않아요. 많이 안 들어가요.
완전 맛있네 진짜.
아, 진짜요?
어, 난 맨날 케첩만 뿌려 먹거든.
아, 하인즈.
온리 케첩.
네, 저는 도시락 쌀 때 두 시간 넘게 걸려요.
아, 참 못해. 그러니까 몸이 좋아지는 거는 확실히 정성이 필요해. 그건 확실해요. 나도 옛날에 그랬거든. 왜냐면 생닭을 내가 육 년 가까이 먹었으니까.
음.
공장 다닐 때도 맨날 하루에 여섯 개씩 챙겨갔었으니까 항상.
와.
근데 이제 그때는 돈이 없으니까 그냥 생닭 먹은 거, 먹었던 거고.
저, 저도 옛날에
음. 지금 이제 후원 나오고 하니까는 그냥 먹는 건데, 확실히 생닭 했을 때가 진짜 좀 힘들었지 그때 확실히.
음. 진짜 힘들어요. 그거 생각하면 풍요로워 지금.
그러니까
음.
그게 이제 커트할 때 보완하는 게 한 한 시간 정도 걸려.
음. 아, 실제 작업보다는 그게 오래 걸리구나.
하는 것보다 그 모양 하는 게 네 찾아온 거 아니지.
네. 네.
가서 해야 되지.
네.
그게 오래 걸려.
음. 형님 보러 올 때마다 이거 항상 들고 올게, 도시락.
아.
무자비하게 들고 올게.
아, 진짜 끝난다. 뽕털 냈습니다.
<laughs>
뽕털. 아, 너무 맛있는데?
음.
진짜?
왜 이렇게 빨라요? <laughs>
천천히 먹어. 아.